네, 증시 as is to be weekly 시간입니다. 11월 5일 버전이고요. 최근 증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MSCI 월드 지수 ACWI 선진국 지수 기준으로는 주간 기준 플러스 3.11%, 신흥시장 지수는 플러스 5.56% 상승하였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3.4%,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4% 정도 올랐습니다. 지난주에는요, 이 글로벌 증시 키워드가 일단 10월에 급락에 대한 이제 반발 저점 인식이 있었고요. 주 후반에 이제 트럼프발 미중 무역 분쟁 완화가 주요 키워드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내 증시는요, 신용, 대출, 이런 레버리지 투자자들의 이제 반대 매매 피눈물이 좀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극심하게 하락을 하였고, 거기에 이제 로보 어드바이저, 패시브, 이런 프로그램 매매가 이제 정도를 좀 심하게 하면서 이제 굉장히 좀 급락을 했죠. 특히 더. 그랬던 이제 국내 증시의 경우를 좀 더 살펴보면 이제 화요일 장중 저점이 나왔습니다. 그 대비해서는 이제 코스피가 5.59% 그리고 코스닥이 11.83% 상승을 하면서 글로벌 증시와 빠르게 키 맞추기를 시도하는 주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도 키를 더 맞추려면 조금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증시가 10월 급락에 대한 반발 매수세 강화 속에서 이제 부정보다는 좀 긍정적으로 이제 그 관점을 좀 옮겨 놓았던 한 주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탈리아에 대한 신용등급 S&P가 유지하고 부정적으로 전망 하락시키고 요거는 그대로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유로존 시장이 오히려 안도감으로 반응을 했었고요. 미국 기업들의 실적도 비교적 선방이라고 하지만 긍정과 부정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더 이상의 하락은 좀 막아보려는 시도가 곳곳에서 보였습니다. 중국 증시 또한 증권감독위원회에서 이제 증시 부양책, 자사주 매입 등의 정책을 펼치면서 글로벌 증시가 이러한 것들이 좀 어우러지면서 좀 반등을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겠죠. 중국이 사중전회 등등 해서 이제 무역전쟁에 대한 실질적인 부담감을 표출을 했다는 뉴스가 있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이랑 전화통화를 했다는 사실이 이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1월 말 G20 회의에서 이제 정상회담에 대한 가능성을 확인하면서 글로벌 증시가 반등에 탄력을 이제 받았던 주 후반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무역 협상 초안 마련을 지시했다고 이제 블룸버그 발 기사가 이제 국내로 따지면은 금요일 날 그 점심시간 전후로 해서 알려지면서 이제 그 금요일 장 후반을 이제 밀어 올렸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또 다음날 새벽에 이제 보니까 이제 커들론지 요 NEC 의장이 이제 그런 사실은 없다고 이제 부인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 시장이 하락을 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또 즉각 이제 긍정적으로 그 시그널을 좀 보냈습니다. 트위터 등을 통해서. 그래서 금요일 미국장은 이제 밑꼬리를 생성을 한 상황이고요. 또 중요한 게 이제 달러당 7위안을 바라보던 이제 중국 위안화가 이틀 연속 큰 폭으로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위험자산 투자자들에게 그 안도감을 좀 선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 요 위안화가 요 마지막 목요일 금요일 날 이제 쭉쭉 뺐죠. 요 부분이 이제 미국을 향한 이제 긍정적인 그 화해 제스처로 시장은 좀 받아들였던 것 같습니다. 위안화와 비교적 이제 궤를 같이 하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 날 이제 원화 가치가 이렇게 이제 절상을 하면서 이제 그 외국인들이 좀 많이 들어온 그 한 주간이었고요. 예, 보는 김에 이제 차트 좀 원래 보던 것 좀 보고 가겠습니다. 좀 이따 좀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이란발 제재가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한 8개 국가 우리나라 포함해서 제재에서 이제 그 예외 조항을 좀 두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그 이란발 공급 악화로 인해서 그 원유 가격이 이제 상승하는 그 변수가 좀 위력이 약화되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제 박스권 하단 이탈했다가 좀 다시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BDI 지수는 조금 힘을 잃어가고 있죠. 그래서 좀 상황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지수는 전반적으로 다 반등을 했던 그 한 주간으로 좀 보여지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대만, 중국, 한국이 특히 좀 많이 빠졌는데 딴 데도 많이 빠졌지만 미중 무역 분쟁이랑 좀 그런 게 있지 않냐라고 좀 보여집니다. 참고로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고 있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우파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이제 복지 정책을 좀 수정하지 않겠냐라는 기대감이 계속 투영이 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번 주 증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주 증시에는 이제 드디어 이제 11월 6일 날 미국의 이제 중간 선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중국 위안화 환율 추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채 10년물, 국제유가 등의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11월 6일 미국 중간선거의 경우에는요, 일단 시장 예측은 상원은 공화당이, 하원은 민주당이 우세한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예측대로 되었을 시에는 이제 시장은 불확실성의 완화로 받아들여서 대체로 약간의 안도랠리가 이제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시나리오 외에는 이제 그 공화당이 다 한다거나 민주당이 다 한다거나 하는 쪽은 이제 일장일단이 있기 때문에 정책의 안정성과 불안정성 사이에 여러 가지 전망이 엇갈리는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주 큰 폭의 위안화 절상이 보여진 가운데 관리 변동 환율제죠, 중국이. 그래서 계속해서 환율 절상을 지속해준다면 11월 말 양국 정상회담을 앞두고 중국이 성의 표시를 좀 보여주는 것이고, 그러한 것들은 이제 미중 무역 분쟁 합의 관련해서 긍정적인 시그널로 그 변수에 대한 힘을 강화시키는 것으로 이제 작동할 예정으로 좀 보여집니다. 한편 이제 그 5일부터 10일까지 중국이 그 국제 수입 박람회를 개최하거든요. 중요한 것은 국제 수입 박람회입니다. 즉 수입에 방점을 둔 중국의 첫 국가급 행사인데요. 이게 또 미중 무역 분쟁 관련해서 어떻게 되는지 그 과정과 결과에 눈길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이 계속해서 성의 표시를 해줄 거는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한마디로 시장이 좀 급반등을 했거든요. 근데 미중 무역 분쟁 해결에 대해서는 사실 구체화 과정이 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중간 선거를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정치적으로 의도적 낙관을 좀 한 것이 아니냐라고 해서 이제 중간 선거 이후에는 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입장 선회를 했을 시에는 시장이 다시금 또 크게 흔들릴 수 있는 경계감도 필요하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11월 7일, 8일 해서 이제 FOMC 연준 회의가 좀 열리거든요. 거기서 이제 금리 동결 확률이 아마 99.9% 이상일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추후 전망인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지난주 그 10년물 국채금리가 또 3.2를 살짝 넘었거든요. 그래서 요번 주에 요 10년물 국채금리가 또 어떻게 또 상승하지는 않을까, 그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준 위원들이 다시금 매파적 입장을 꺾지 않는다면 시장 그 10년물 미국채 금리가 3.2를 또 가파르게 돌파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또 시장을 억누르게 될 가능성도 우리가 같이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8일 FOMC 회의 후 나오는 입장문이랑 9일 퀄스 연준 부의장 연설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란 제재는 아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저는 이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방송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주 후반 증시 상승 구간에서 외국인들 선물이랑 옵션에서 이제 차익 실현세가 좀 포착이 되었거든요. 그런데 여전히 현재 대비 높은 가격대에 매수했던 콜 옵션 물들에 대해서는 단순 계산으로 코스피 기준 2150선까지는 가야 BEP가 됩니다. 다만 이제 이미 차익 실현된 것들과 그 합산하여 생각을 해봤을 때 2150선 이상은 외국인들이 이익이 극대화되는 저점이고 그 이하더라도 합산 이익은 거둘 수 있다라는 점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선물 옵션 시장으로 봤을 때는 차주 국내 증시는 대체적으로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함을 내포하고 있다. 그리고 국내 증시는 여전히 금융위기급 valuation에도 못 미치는 상황이다. 그리고 그러면 요거부터 먼저 한번 좀 볼게요. 선물 옵션 시장. 네. 이렇게 보시면 선물 같은 경우에도 이제 했지만 이제 선물은 뭐 12월 만기가 있으니까 그것보다는 이제 콜옵션이 이제 만기가 11월 8일 목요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렇게 이제 155억을 이제 매도를 했지만 요 부분이랑 매칭이 되는 부분은 275니까 이제 260대에 이제 매수했었던 부분들에 대한 차익 실현으로 좀 추정이 되고요. 요 지난달 옵션 만기일 이후에 278, 77, 80, 76, 77, 79에 샀던 이 콜옵션 요 부분이 아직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외국인들이 또 들썩들썩 시켜서 이제 지수를 올릴 개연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왼쪽 부분은 요거를 설명드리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예. 저는 지난주에 이미 저점이 이제 지수 저점은 이제 나왔다고 사실 보고 있고요. 이번 조정의 저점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설사 다시 한번 여러 요인 때문에 증시가 흔들리더라도 지난주에 저점 부분에서는 증시가 결국은 받쳐주는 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한 사실인데 역사적으로나 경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새로운 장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번 조정 이후의 장세는 주도주 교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난 1, 2년간 주도주 역할을 담당했던 것들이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제약바이오라든가 2차전지, 5G 통신장비 등이었거든요. 이러한 업종들이 좀 쉬어가고 그 자리를 그동안 많이 더 하락했던 IT, 특히 중소형 업종들이 바닥 대비 많이 올라갈 가능성을 최우선으로 저는 피력을 하고요. 그 외에 국내의 경우에는 이제 대북주가 있죠. 그래서 그 뒤를 이을 가능성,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같은 것들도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미중 관계 회복에 따라서 이제 중국이 좀 나아지면서 이제 내수를 좀 키우면서 이제 그 아모레퍼시픽 같은 것도 이제 반등 탄력의 여지가 많은 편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리고 대북주의 경우에는 그 대형주 같은 경우는 현대건설 같은 이런 건설주들 좀 살펴봐야 되고요. 요거를 보셔야 돼요.
과연 요 많이 빠졌을 때 이제 외인기관들이 어디를 주로 많이 들어갔는지 그거를 좀 보셔야 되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11월 1일, 2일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왔죠. 근데 어느 거 중심으로 들어왔는지를 좀 보시면 됩니다. 전기전자 중심으로 들어왔죠. 그리고 화학 같은 경우는 미중무역 분쟁 관련한 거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의약품도 뭐 약간 들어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또 코스닥 시장을 또 봐야 되겠죠. 그래서 코스닥 시장을 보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코스닥 시장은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높죠. 그 비중이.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제약은 덩치에 비해서 197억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많이 빠졌던 IT 중소형주들의 매기가 훨씬 더 많았다라는 점을 우리가 꼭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기관은 여전히 매도를 하고 있는데 참 재수 없습니다. 좀 돌려주기를 좀 바라고요. 5천억 뭐 한다고 하는데요. 누구 코에 붙이는지 모르겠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 중심으로 좀 들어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웬만하면 종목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오늘은 조금 몇 개는 좀 보고 갈게요. 특히 지수로 투자하실 경우에는 아싸리 이렇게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나 이제 코스닥 150 레버리지를 이제 공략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 한번 볼게요. 동진쎄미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신다라고 하고 종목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IT 중소형 업체죠. 반도체 쪽인데 25,000원에서 지금 엄청 빠졌죠. 그리고 요 하락하는 시기에 외인기관들이 그래도 이제 요렇게 해주는 것들, 뭐 동진쎄미켐이라든가 뭐가 있죠. 뭐 한두 개씩만 좀 골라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게 다는 아니고 더 많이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뭐 HB 테크놀로지 뭐 이런 것들 놓고 볼게요. 이렇게 보면 이제 굉장히 이제 장기선에 이제까지 내려온 상황이고요. 6,000원 하던 거죠. 근데 지금 얼마 합니까? 거의 2,000원까지 이제 저점을 찍었었던 거죠. 3분의 1 토막이 난 겁니다. 이런 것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개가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외인들 수급이랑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모습들이 좀 보여지죠. 장기선까지 이제 떨어졌죠. 요거는 이제 뭐 개별주긴 한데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또 뭐 봅시다. 그리고 아까 제가 아모레퍼시픽 얘기했죠. 어디 갔냐. 그냥 쓸게요.
아모레 퍼시픽. 예. 뭐 이런 것들 보시면은 이제 그 45만 원이었죠. 지금 이제 17만 5천 원. 이것도 3분의 1 토막이 났죠. 그리고 외인들 들어오는 모습들 이런 것들 좀 예의주시하고요. 특히 외인 중심으로 해서 기관이 얹어주면은 더욱 좋은 겁니다. 요거는 아직은 그러지는 못하고 있는데 좀 그렇게 살펴보면 되고요. 대신에 이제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게 그 장기선에서도 지금 아직 많이 남아있고 최근에 이제 상승했던 부분도 이렇게 그 이제 이탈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수급도 그렇게 이제 막 좋은 상황은 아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살펴보셔야 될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요. 건설주 말씀을 드렸죠. 현대건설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예, 와 있죠. 그리고 이제 반등을 하죠. 그리고 수급 괜찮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살펴보면서 과연 이제 장세가 바뀔 때 누가 이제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것들을 이제 잘 묘미를 잘 부지런해야 됩니다. 지금 시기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글로벌 증시 안정 요건 뭐 다 아시겠지만 짚고 가겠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 완화 당연한 얘기고요. 금리 정책 매파적 스탠스 완화, 이게 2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위안화 가치 절상도 이제 같이 봐야죠. 그 국내 시장 폭발의 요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이러한 조건들 하에 이제 북미 관계 진전도 있겠습니다. 예, 금주의 일정은 뭐 아까 말씀드린 내용 중심으로 해서 보시면 되고요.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